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시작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우리 오 절까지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페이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예. 요즘 저는 저희 아들, 아들이 이제 다섯 살인데 아들이랑 날마다 전쟁놀이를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어, 그 로보트가 있는데 태권브이. 좋은 편이죠. 자기는 태권브이를 하고 이제 저는 이제 악당 괴물이 되는 것입니다. 사자, 싸움이 시작되면은 저는 이제 악당 괴물로 변해서 그만할 때까지 이제 계속 싸워야 되는 것이죠. 어, 아이랑, 아이는 매일매일 그렇게 지금 싸움 놀이에 열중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우리가 영적으로 눈을 보면요, 우리가 아이처럼 날마다 날마다 영적 싸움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사실 단 하루도 평화로운 날이 없습니다. 어, 그럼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우리 누구의 편인가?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그렇죠? 여기 보니까 우리는 누구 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 편입니다. 왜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편이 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께로 난 사람들은 그 소속이 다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 소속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영국을 여행한 적이 있습니다. 버스 티켓을 끊는데 어, 그 버스 티켓 아저씨가 그러는 거예요. 어느 나라에서 왔냐고, 혹시 한국 사람 아니냐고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알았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박지성을 너무너무 좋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한국에 가봤다라는 거예요. 한국에 여행도 와봤다. 박지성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러면서 이제 저에게 먼저 한국 사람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영국에 있지만, 어, 저의 소속은 어디예요? 한국 사람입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세계 어딜 가도 저는 소속은 한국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난 사람은요, 소속이 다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시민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영적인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이해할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편에 된다는 것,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사람은 세상 사람들과 영이 다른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뭐가 있다? 하나님의 영이 있다. 그렇죠? 이것을 우리는 성령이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다. 그러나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의 영으로 살아간다. 자, 지금 좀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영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세상의 영을 가지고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들의 목적은 그거죠. 성공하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성공하는 것이, 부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이겨야 되고요. 그게 목적이에요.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들춰내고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겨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자기에게 유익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 성도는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영으로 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후반절에 보니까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그렇죠? 다시 말하고 뭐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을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다 그에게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이 절은 뭐라고 그래요? 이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낳았더니 낳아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한 하나님으로부터 난 모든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하게 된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 것이다. 이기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알고 싶으면 여러분 확인하시면 돼요. 어떻게 확인하냐면 내가 예수님의 사랑이 있고 그 사랑으로 오늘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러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오늘도 성공하기 위해서 그냥 죽자사자 뛰고 있다. 내가 오늘도 부자 되기 위해서 돈 열심히 벌고 그러고 있다. 그게 목적이다? 여러분 어, 잘못 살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온 목표는 뭐냐 하면 사랑이에요, 사랑. 요한 사도에 의하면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을 어떻게 해요? 사랑하기 위해서, 그것으로 살기 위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과 세상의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다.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보면은 답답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이 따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술도 못 먹고 담배도 못 피고 그래서 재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생명을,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게 어떻게 기쁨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보세요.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여기 뭐라 그래요? 그의 계명들, 그의 계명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게 되게 무겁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안 피고 뭐 계속 교회도 오고 뭐 주일이면 어디 가지 놀러도 가지도 않고 뭐 요즘 캠핑이 유행이잖아. 그렇죠? 주말마다 캠핑 가는 거 유행이잖아. 얼마나 유행을 많이 탑니까? 그런데 캠핑도 안 가고 계속 예배 드리러 옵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무거운 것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난주가 성탄절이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청년들과 사역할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어, 성탄을 꾸미기 위해서 어떤 청년 구역이 이제 나와서 성탄을 꾸미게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안 나오고 한 남자 청년 혼자만 아침부터 나와서 이제 교회를 꾸미기 위해서 이제 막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조금 지나서 자매가 한 명 나왔어요. 자매가 나오니까 이 형제가 얼굴이 환해지는 겁니다. 저는 어, 일손이 하나 더 생겼으니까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니까 더 쉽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어, 얼마 지나지 않아 이 형제랑 이 자매가 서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이 든 거죠. 뭐냐면, 아, 그 성탄절을 꾸미면서 하루 종일 둘이서 꾸미면서 너무너무 행복해하면서 막 뭔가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막 열심히 그 일을 하고 있었던 걸 제가 깨달았어요. 나중에 지나고 나서 이 둘이 교제한다는 사실을, 호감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나서. 이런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사랑하면요, 서로 좋은 마음이 있잖아요. 사랑하면요, 뭐든지 쉬워집니다. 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주일, 주일 예배하는 것이 짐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짐이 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방향과 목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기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이에요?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다. 세상을 이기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해야 될 사명이죠. 세상 사람들은요, 기껏해야 해서 뭐예요? 세상에서 성공하는 꿈을 꿉니다. 기껏해야 잘 살아보겠다. 기껏해야 성공해보겠다. 열심히 노력해서 땀 흘려서 기껏해야 돈 좀 벌어보겠다. 명예 좀 얻어보겠다. 좋은 자리에 올라가겠다. 과장에서 부장으로 올라가고 부장에서 뭐 이사로 올라간다. 기껏해야 그거예요. 어찌 보면 세상에서 사니까 세상에서 성공하는 게 당연하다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사는 것은요, 성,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이면 여러분 세상을 이기지 못해요. 이 세상 사람이 자기 세상을 이겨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을 이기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성, 성경은 뭐라고요? 너희들은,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성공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공을 하는 사람, 이기는 사람이다. 그럼 어떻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성공을 쫓아가지 않고 어떻게 세상에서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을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긴다는 게 뭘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보면 뭐라고 그래요? 성도들이 마치 먹고 마시고 학교에 가고 일하고 집 사고 차를 사고 시집장가 잘 가고 그래서 염려하고 애쓰고 기뻐하고 슬퍼하며 사는 것, 그거 걱정해요, 예수님께서요. 왜냐하면 죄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하지 않거든요. 거기 보면은 이게 뭐냐면, 왜 이게 심각한 문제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면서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고 그렇게 먹고 장가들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뭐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목적은요, 먹고 마시고 잘 살고 성공하고 일 등하고 그런 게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요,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단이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잊어버리고 세상에 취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세상만 바라보고요, 오직 세상만 추구하고 영원히 이 세상에서 잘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면요, 그게 여러분 목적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요, 다 줍니다. 사단이 다 그것도 허락해요. 잘 먹고 잘 살라고 다 허락합니다. 여러분, 그게 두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어떤 교회 다니면서 이런 사람 봤어요. 뭐냐면 성공해야 되겠대요. 성공해야 되겠대요. 예? 잘 살아야 되겠대요. 부자 되어야 되겠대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성공하기 위해서 부유하고 높아지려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면요, 그게 다 유혹이고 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의 비참함과 실상을 가장 극적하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롯입니다. 롯. 롯은요, 뒤돌아보면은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그는 세상을 뒤를 돌아본 사람입니다. 그게 어려운 일입니까, 여러분? 아니, 뒤돌아보면은 죽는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천사가 알려줬는데도 뒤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소금, 소금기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도 어쩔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요? 세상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종말에, 세상의 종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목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다 그렇게 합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가 그래서 성공하고 싶고 잘 살고 싶다면 그게 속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성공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사는 사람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이겨야 돼요? 사랑으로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세상, 세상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정치판이 아주 놀랍잖아요. 그냥 편 갈라갖고 만약 그렇게 싸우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걸 보면서 우리는 알아야 돼요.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우리는 어떻게 이겨야 돼요? 사랑으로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공을, 성공한 사람입니까? 라고 묻지 않고 뭐라고 했냐면 이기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에 보면 이기는 자에게 생명나무의 가시를 먹고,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에 이기는 자에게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이기는 자에게 감추었던 만나와 흰 돌을 받고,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에 이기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고, 계속해서 이기는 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왜 이렇게 얘기합니까? 왜 성공한 자라고 말하지 않고 일 등하는 자라, 돈 많은 자, 부자라, 똑똑한 자라고 말하지 않고 이기는 자라고 말합니까? 이기는 자는 이 땅에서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이기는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의 자라고 말함, 믿음의 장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말하는 게 뭐냐 하면 에녹이 세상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겼고요. 이삭도 이겼고요. 야곱도 이겼고 요셉도 이겼고 모세도 다 이겼다라는 거예요. 뭘 이겼어요? 세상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땅에서 성공한 자가 아니라 이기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출애굽의 리더로 부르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하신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가를 분명하게 깨닫게 하셨어요. 그동안 이집트에서 그냥 큰 나라 왕으로서 그냥 왕자로서 그렇게, 어, 그렇게 대우받고 살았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거 다 버리게 하시고 무엇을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자기가 누구인가를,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던 거예요. 모세가 그것을 알지 못하니까 의심하고 의심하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또 보여주고 또 보여주고 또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자꾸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는 이 땅에서 성공하기를 원해요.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성공해, 성공하고 이기려고 그래요. 일 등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이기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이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이 땅에서 이기는 자입니다. 오늘도 내가 성공하려고 살았다? 내가 부자 되려고 살았다? 내가 잘 살아보려고 이겼다? 다 실패하는 겁니다. 사단이 쳐놓은 덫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이기는 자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이겨야 돼요? 사랑으로 이기는 자라. 이게 믿음입니다. 마지막 때 이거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공하는 자가 아니라 이기는 자. 이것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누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성공을 위해서 부자 되고 잘 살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는 사랑으로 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믿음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소속이 어디인지 분명히 하고 우리가 세상을 성공하는 자로 살지 않고 이기는 자로 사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기는 자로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